천도복숭아 꽃이 몽울이 졌네요. 천도복숭아 엄청 많이 열리는데 제가 작년에 나무가지를 쳐줬는데도 이렇게 예쁜 꽃이 많이 피었네요. 천도복숭아도 사 먹을 때하고 틀리게 무척 달고 맛있어요. 직접 나무에다 심고 따서 먹으니까. 천도복숭아. 제가 작년에 너무 많이 열려서 나무를 일부를 많이 베어버렸어요. 천도복숭아가 정말 맛있더라고요. 서울에서는 먹었을 때는 새콤하니 이랬는데 이게 나무에서 직접 따 먹으면 너무 달고 맛있어요. 천도복숭아 옛날에는 안 먹었는데 여기 와서 정말 잘 먹고 있습니다. 올해는 작년보다 복수, 천도복숭아가 많이 안 열린 것 같아요.
천도복숭아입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예, 천도복숭아가 빨갛게 익어가고 있습니다. 되게 맛있어요, 이거. 아, 일반 복숭아보다 차라리 복숭아 나무 심으려면 천도복숭아 나무를 심는 게 좋습니다. 음, 맛있더라고요. 음, 천도 복숭아들이 이제 꽤 먹음직스럽게 익어가고 있죠.
천도복숭아가 진짜 맛있어요. 일반 복숭아보다 천도복숭아가 훨씬 맛있더라고요. 천도복숭아가 아주 탐스럽게 익었, 익어가고 있습니다. 아주 빨갛게 익어, 익어가면서 좀 더 익어야 돼요.
먹어도 먹을만 하더라고. 올해는 씨알이 조금 굵다. 조금 열리는 바람에.
이게 쪼, 조금 더 익으면 아주 달콤하고 맛있습니다. 일반 복숭아보다 나아요. 이게 좋아요.
벌레도 잘 안 먹어. 천도복숭아는.
이렇게 여기 이제 조금 더 자주빛으로 바뀌면서 익으면 아주 참 맛있어요.
말랑말랑해서 먹으면.
이제 천도복숭아가 어, 좀 잘 익었어요. 그러니까 말랑말랑해졌어요. 어, 아직은 근데 딱딱한 것들도 있고 그래갖고 많이 떨어졌어요. 그래갖고 지금 현재 한 이, 삼 일 있으면 따야 될 것 같아요.